안녕하십니까. 팔 단전 흑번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초반이 일 단락이 됐는데요. 백의 이쪽으로 돌아간 집이 좀 큰 상황인데 여기 교환을 해놔서 삼 삼에서 하는 맛은 있고요. 이돌과 이돌의 싸움이 지금 포인트입니다. 패를 걸어네요. 이 패는 백 입장에서는 거의 죽어있는 돌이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약간의 대가만 얻어내도 흑이 지금 이걸 따내고 있을 형세는 아닌 것 같고요. 나와서 끊어보겠습니다. 백이 이쪽으로 늘어주면 저도 여기를 늘어서 이 돌을 공격하면서 싸움이 되는데요. 이쪽으로 밀어야 될지 이쪽으로 늘어야 될지, 이것은 두 점머리 일단 맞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늘고 백이 날일자 오면은 이쪽 약점이 있거든요. 급소 가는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백도 받아두고요. 여기서 한 번 더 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전히 찌르고 단수 치는 약점이 있으니까요. 백이 젖혔을 때 제가 한 번 더 젖힐 수가 있죠. 아니면 한 칸 뛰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, 여기는 백이 젖히고 찌르고 단수 치고 이렇게 됐을 때 이거 젖히는 걸 하나 해놔야지 세 점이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타이밍에 찌르고 단수 하나 쳐놓을게요. 이 두 점은 요석이니까 백도 막아야 되고 그때 한 점 단수 치는 것까지 선수가 되고요. 이걸 잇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이제 이었기 때문에 흑 여기 호구가 선수죠. 백한테 끊는 게 생기니까요. 백이 이걸 잡아야 된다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. 이건 호구 쳤을 때 백이 어떻게 두겠다는 얘기일까요? 호구 쳤을 때 입구자로 바로 씌우겠다는 얘기입니까? 호구 쳤을 때 입구자로 바로 씌우는 것이 살짝 어렵긴 합니다. 저도 호구 치고 싶긴 했는데 백이 바로 씌워봤을 때 수상전이 자신이 없어서 일단 붙여서 나오는 것 선택했고요. 백이 젖히면 늘어서 또 다시 끊는 게 생깁니다. 이 한 점에 대한 보강만 자연스럽게 된다면요. 이쪽, 이쪽 다 선수입니다. 흑이. 이것도 선수일 수도 있고요.
아, 지금 약간 마지막 초읽기라 제 수읽기는 지금 이거를 해서 여기를 끊는 걸 노리는 거거든요. 네, 여기를 끊으면 지금 백이 끊어도 제가 자충을 다 채워놨기 때문에 건너 붙여서요. 백이 끊어도 돌려치는 순간 되는데 문제는 이제 자체 수상전입니다. 자체 수상전이 문제인데 수가 너무 없네요. 제가 너무 성급하게 붙이, 건너 붙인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초읽기여서 여기 그냥 찌르고 지킨 다음에 장기전으로 갔으면 흑이 괜찮은 싸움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제 수가 좀 부족해 보이죠? 단수 치고 백도 이걸 따내진 않을 겁니다. 어? 뒤로 쳐서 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거는 일단 저도 나왔는데 문제는 백이 따내는 게 이 두 점 끊는 걸 보는 걸로 거의 선수거든요. 근데 또 찝는 수가 좋습니까? 찝으면은 지금 자충이라서 여기 끊는 게 안 된다면요. 이쪽 당장 백이 호구 쳐서 봉쇄되는 것도 막았고 여기 끊는 것도 임시로 막았습니다. 붙여야겠죠? 이런 모양은? 일단은 백이 여기가 빵따냄이라 두터워서 막히더라도 일단 수를 늘리면서 둬야 되기 때문에 일단 붙이는 수는 더 써야 될 것 같아요. 붙이는 수로 임시 방편을 했고요. 끊는 수. 끊으면 일단 끊어야 될까요? 네, 일단 끊어보겠습니다. 백이 여기 단수 치는 건 안 되죠? 한 점 잡는 것은 이 끊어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백, 이 돌도 수가 많진 않아요. 그것이 조금 걱정되긴 했는데 여기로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? 이 수가 괜찮아 보입니다. 백이 이거 따내는 건 연결이 안 되고 백은 무조건 여기를 끊어줘야 되는데 단수 치고 나올 때 자연스럽게 나오면 백이 조금 모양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 이걸 돌아간다는 거는 좀 이상하죠?
여기 늘어두면 일단 연결입니다. 흑은 따내도 이으니까요. 끊어도 두 점 잡게 되고, 일단 여기가 엄청 황따냄 세 개를 했네요. 그래서 이쪽 살아가는 것도 생기고 이쪽에서 손실은 큰데, 문제는 제가 이걸 잡고 이것도 지금 위험해지기 때문에 여기서 백이 두터워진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요. 늘고 붙인 다음에 둘지 이렇게 돌려버릴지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일단 늘어서 키워서 죽이면 백이 한, 한 집은 생기니까 이거는 지금 옥집이거든요. 살려면 뛰어야 되는데 이런 데는 선수라 해도 자체로 두 집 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죽어 있다고 봐야겠죠. 여기 끊는 게 없다면. 상대도 초읽기 하나 썼고요. 지금 여기를 백이 뛰어서 자체적으로 살아야 되는 상황인데, 아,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 네, 인공지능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고 돌아왔습니다. 복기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. 초반에 이런 정석이 진행됐는데요. 여기까지 큰 문제는 없고요. 이제 이런 상황에서 흑이 벌리지 않았으니까 백이 여기 오는 거는 많이 나오는 수법인데요. 여기서 제가 빈 삼각을 두는데 이렇게 맞아서 이런 모양이 돼서는 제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. 일단 백한테 항상 이 자리를 맞는 거는 흑이 굉장히 아프거든요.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게 싫으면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. 실전에서는 제가 여기를 늘어놓은 게 있어서 빈 삼각이 아니라 이쪽을 젖혔으면 됐습니다. 백이 끊는 거는 지금 당장 이렇게 끊어버리는 타이밍이 나오기 때문에 백이 좀 곤란하고요. 그래서 물러나야 되면 이제 호구치는 자세가 나와서 실전과는 아주 다르거든요. 빈 삼각은 웬만하면 안 좋은 모양인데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. 실전에서 빈 삼각은 좀 경계를 해야 됩니다. 두지 않도록. 지금 모양이 안 좋아져서 지금 백이 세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이고요. 여기를 또 이렇게 두 점을 먹었는데 이게 작았어요. 두 점 잡았다고 해서 흑이 산 것도 아니거든요. 근데 발이 아주 느렸습니다. 백이 여기 선점에서 지금은 백이 열 집 이상 유리한 바둑이 됐고요. 이제 여기로 또 침투하면서 제 근거가 다 없어졌죠. 그래서 하나 내리고 이쪽을 둔 것은 이제 백이 딴 곳을 두면은 넘어가는 게 생기니까요. 백이 이제 차단해야 되는데 그때 단수 치고 이제 나중에 이제 귀에서 사는 것을 남겨둔 겁니다. 지금 당장은 제 이 대마가 급하기 때문에 저도 뛰어야 됐고요. 백도 이제 이걸 안정을 시킨 건데 나와서 끊어서 이제 좀 불리하기 때문에 싸움을 걸어간 겁니다. 다른 데로 둔다면 여기 급소가 아프기 때문에 백도 이것을 받는 건 당연했고요. 흑이 바로 뭐 둔다면은 백이 찌르고 이렇게 되면은 흑이 네, 일단 이런 모양이 되면 흑이 넘어갈 수는 있는데 약간 당황했다고 볼 수도 있고 실전에서 정확히 수읽기 안 돼서 혹시 세 점이 떨어, 떨어져서 먹힐 걱정 때문에 이 교환을 해놨습니다. 단수를 쳤고요. 여기서는 제가 이제 좀 풀렸다고 생각했거든요. 호구를 치면은 이제 백 이으면은 전체가 공격이 되는 건데 여기를 붙, 붙여서 전체를 다 잡으러 흑수가 워낙 없기 때문에 이거를 좀 경계해서 일 번을 못 도는데 이렇게 탈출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단수를 쳐도 뒤로 나갈 수가 있죠. 그랬을 때 이렇게 두면 단수 쳐서 나오고요. 근데 문제는 이것도 백이 유리하다고 하는 게 지금 이 수도 얼마 없어서 흑이 이거랑 이거 수상전이 걸렸을 때 좋은 그림이 아니라고 하네요. 어쨌든 붙여서 나왔고 이거는 젖혔을 때 는다면 역시 이 한 점 끊기는 약점이 보강됐기 때문에 끊는 수가 생기죠. 그래서 백이 이 교환을 안 해주고 이쪽을 도는데 제가 여기 붙-, 날일자는 건너 붙이라는 격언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거를 두고 백이 받아줘서 이 결과적으로 끊었는데요. 이제 자충이 차서 이렇게 제가 돌려쳐 버릴 수가 있습니다. 백이 끊는 게 안 되죠. 그래가지고 이제 백, 백이 전체를 다 끊어왔는데 여기서 저는 백이 이렇게 끊었으면은 제가 조금 곤란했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됐을 때 백은 이걸 걱정했던 것 같아요. 여기를 따내면 제가 기가 막히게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잡히게 되죠. 근데 문제는 백이 여기서 이거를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먹는 것도 안 되네요. 이렇게 단수 치면. 아, 이거 수읽기 때문에 백이 이걸 결행하지 못했군요. 그래서 따냈는데 여기서 또 제가 찝는 수가 좋았습니다. 그냥 나왔으면은 이렇게 돼서 두 점이 떨어져서 아무것도 안 되죠. 근데 찝는 수로 바깥으로 한 번에 막히는 것도 방지를 하고 백이 지금은 끊었을 때 제가 찝는 수가 와 있어서 자충이 차서 백이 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쉬워왔는데 오히려 젖혀와서 이게 위험해졌죠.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돌을 걷었는데요. 인공지능 아직도 백이 좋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왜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 끊는 것도 지금 아, 이게 패가 남아있군요. 이것 때문에 좋다고 했나요? 그러니까 아, 이렇게 이으면 패인데 이렇게 이으면 패가 아니지 않습니까? 네, 아까 말씀드린 거죠. 그래서 여기는 끊겨 있고 백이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뭐 여기 이제 이렇게 끊어가지고 이런 거를 보여주거든요. 이렇게 해서 뭐 여기를 선수로 살리고 백이 이런 데를 간다 하는데 여기를 다 잡았으면 제가 좋지 않을까요? 근데 실전에서는 이 상태에서 백이 한 두 집 반 정도 유리하다고 하는데 저는 제가 다 잡아서 좋은 것 같고요. 상대도 다 잡혀서 좌절하고 돌을 던졌습니다. 어쨌든 굉장히 초반에 제가 이쪽에서 맞으면서 불리한 바둑으로 출발했는데 이쪽에서 날일자 건너붙이는 이 치열한 수읽기 싸움을 통해서 네, 역전을, 역전승을 일궈냈습니다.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